자, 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예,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고객님 오늘 인글라스 본점 방문하셨잖아요.
예.
어느 지역에서 오셨어요?
인천이요.
예, 인천에서 오셨어요? 저 사모님하고 오늘 같이 내방을 해주셨는데 오늘 고객님들이 가져오신 그 모델이 뭐죠?
노트 이십 울트라요.
노트 이십 울트라죠? 사모님 폰 가까이 대주, 대주, 대주실래요? 예, 앵글 잡히게. 예, 감사합니다. 자, 지금 오셔가지고 부착 과정 다 지켜보셨잖아요.
예.
부착 과정이 좀 어떠셨어요?
예, 잘 부착해 주신 것 같아요.
아, 잘 부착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인글라스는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네이버 검색해서 알게 됐고요.
네.
예.
아, 네이버 검색해서. 외관은 마음에 드시나요?
예, 마음에 들어요.
어, 사모님은?
네, 저도 마음에 들어요.
아, 예. 자, 외관 마음에 들고 지문인식 때나 다섯 번만 할 거예요. 남편분부터 한번 해주시겠어요? 다섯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다섯 번, 어, 테스트 했는데 어떠신 거예요? 속도는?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마음에 드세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사모님도 한번 다섯 번만 해주, 해주실게요.
예.
한 번, 두 번, 세, 세 번. 사모님이 지금 처음이라 아직 지금 익숙하지 않아서 그러네요. 네 번. 처음이라 이제 익숙해질 겁니다. 다섯 번. 어, 어떠세요?
음, 잘 돼요.
예, 마음에 드시나요? 예. 자, 일부러 이렇게 검색해서 인글라스 알게 돼서 저희 여기 안성에 있는 한경대학교 산업협력관 내에 있는 인글라스 본점 찾아주신, 어, 두 분께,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객님, 사용 잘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